손해보다는 쌓여있는 게 조금 보이시거든. 그래서 내가 일적인 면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뭐 예를 들면 재테크를 했어. 아니면 투자를 했어. 그래서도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건강상에 낙상수라든지 사고수, 다치는 수전이 들어와요. 양력으로 10월달, 9월달 조심해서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죠, 선생님?
네.
2025년도 하반기 50대 운세 얘기해 주시고 계시는데 59세 이 67년생 양띠분들의 을사년 하반기 운세 여쭤보겠습니다.
네. 양띠이시기도 하고 또 삼재이시기도 하죠. 그리고 또 아홉이시기도 하죠. 근데 뭐 제가 보기에는 이 정미생 분들은 삼재의 영향에 아홉수의 영향을 많이 타보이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금전도 올해는 내가 많이 뭐라 그럴까 손해보다는 쌓여있는 게 조금 보이시거든. 그래서 내가 일적인 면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뭐 예를 들면 재테크를 했어. 아니면 투자를 했어. 그래서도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소득이. 그래서 정미생 분들은 삼재에 아홉수지만 내가 일적인 면이라든지 금전적인 면은 굉장히 좋으시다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하반기에는 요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게 건강상에 낙상수라든지 사고수, 다치는 수전이 들어와요. 그래서 요분들 같은 경우 좀 조심을 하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조심해야 될 달이 양력으로 10월달, 9월달 조심해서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요때에는 내가 조그맣게 뭐 걸어가더라도 내가 다치는 수전이 들어오고 아픈 수전이 들어와요. 몸수가 조금 치는 시기예요. 그래서 여태까지는 뭐 올 초에 경제적으로든 아니면 뭐 직장에서든 나쁘진 않았는데 하반기에는 내가 갑작스러운 변고가 생길 수 있으니 운전을 하시더라도 조금은 조심하고 어딜 가셔도 내가 조금은 조심해서 가시는 하반기가 되셨으면 좋겠고, 또 한 가지 안 좋은 게 부부지간에는 좀 내가 인연법이 이혼수가 들어오든지 공방살이 들어오는 시기예요. 우리가 10개를 다 늘 안 준다고 내가 얘기하잖아. 뭐가 좋으면 뭐가 한 개는 조금 약간 삑사리가 나거든.
네.
그래서 나 뭐 금전적이든 사업적이든 일적이든 다 괜찮은데 요분들이 부부관계에서 하반기에는 내가 약간 잘못하면 정말로 이혼하는 수전이 들어올 수 있고 아니면 내가 별거 아닌 별거가 들어올 수 있는 시기예요. 그래서 부부지간에 내가 조금 사이가 안 좋으면 좀 양보하시고 토닥토닥 해주고 요렇게 넘어가셔야지, 안 그러면 내가 공방살이 들어온다. 그 다음에 사고수, 다치는 수전은 우리가 이제 조금 조심해서 넘어가시면 되니까, 왠지 좀 우리 일어나가지고 오늘 좀 찝찝한 날 있잖아. 왠지 오늘 왜 이렇게 일진이 아침부터 별로지? 라는 감이 좀 두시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우리 대개 보면.
네, 네.
그럴 때는 그냥 운전 좀 조심하던지 아니면 사람 만났을 때도 내가 조금 말이라도 한마디 두마디 할 거 그냥 참는다든지 그러면은 그래도 잘 넘어갈 수 있거든. 100%의 땜은 못하지만 그래도 한 뭐 20, 30%는 그래도 내가 덜 맞을 수는 있거든, 불운을. 그래서 조금은 피해가려면 내 느낌이라든지 감을 조금 활용을 하시는 것도 좋고, 아니 좀 제대로 알고 싶다 하시면은 상담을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근데 이제 정미생분들 같은 경우는 아홉수에 삼재지만 그래도 괜찮은 삼재다 이렇게 나와요.
전 사실 여쭤보기 전에 삼재와 아홉수가 겹쳐 있다 보니까 좀 많이 걱정이 되긴 했거든요. 그 정도까진 아니네요.
네, 올해 이분들은 삼재이고 아홉수지만 돈을 버셨을 거야, 분명히. 올수전에는. 그래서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재해, 악삼재해, 아홉수해 이거보다는 내가 그래도 내 자리에서 묵묵하게 그냥 진행 잘하고, 그리고 또 정미생분들이 묵직해요. 그러니까 가볍지가 않지. 내 일에서도 내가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시고 묵묵하게 내 일을 가지고 부지런히 살아가시는 사주를 가지고 계시거든, 정미생이신 분들은. 그래서 올수전에는 크고 작은 막 아주 크게 막 뭔가가 안 좋거나 크게 뭐 뭔가가 좋거나 막 앞뒤로 뒤집어지지 않고 평탄하게 흘러가셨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이제 하반기에는 갑작스러운 병고 사고수, 그 다음에 부부지간에 내가 이별수, 그 전부터 이별수는 솔직히 안 좋으셨어 이렇게 말을 하면은 대부분 그래, 갑작스러운 이별수 이혼수인가요? 이게 아니라 평소에 내가 부부 관계가 좋지 않았던 분들이 있잖아.
아, 네.
너는 너대로 살았고 나는 나대로 살았어. 그래서 금술이 좋지 않았던 분들이 올해 치고 들어오는 거야. 이별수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정말 사이가 좋았는데 갑자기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동안에 내가 사이가 조금 안 좋았는데 올해는 진짜 깨지는 수가 있으니까 이별을 막고자 하신 분들은 조금 피해 가셔라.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오히려 이런 시기에 막 이혼을 해서 좀 잘 풀리는 경우도 있어요. 반대로.
그럼요. 있죠.
아, 그래요?
어차피 이별수가 내 사주에 일부 종사가 안 되는 사람이 있어.
<laughs>
그러면은 괜시리 같이 살아서 내가 인생 자체가 힘들 바에는 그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저희 집 손님도.
아, 그래요?
네, 저희 집 신도도 그런 케이스가 있었거든. 어차피 이별수였어. 그러면 그냥 올 한해 이별을 하시고 새롭게 내 인생을 찾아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도 본인 선택이지만 또 내가 잘 모르겠어. 막 헷갈려. 이럴 때는 그냥 상담을 통해서 내가 이 사람하고 정말 천년배필 만년배필일까요? 일부 종사가 가능한가요? 라는 것도 한 번씩 알아보는 것도 나쁘진 않죠. 왜냐면 계속 막 싸우고 이러 가느니 정말로 진짜 딱 내려놓고 자기 새 출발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그래서 정미생분들은 아홉수지만 삼재이지만 그래도 들어오는 삼재의 아홉수이기 때문에 크게 영향을 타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금전적인 거나 뭐 일적인 면이나 흘러가는 대로 묵묵히 잘 하시는 스타일이시고, 그리고 변동이 크게 없으세요. 그 변동을 크게 안 주신 해운년이에요, 올해는. 그래서 잘 풀려가실 것 같으니까 하반기에 조심하는 거, 부부지간에 이별수, 다툼수, 싸움수, 혹시나 내가 사고수에 다치는 수죠. 요것만 잘 신경을 쓰셨다가 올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